그런데 머리가 마치 안개가 낀 것처럼 이렇게 멍한 느낌이 자주 지속되면 이 증상을 그냥 방치했다가 잘못하면 안 좋은 상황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참포도나무병원 신경외과 정진영 원장입니다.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한 번씩 머리가 멍한 상태가 되기도 하죠. 그런데 머리가 마치 안개가 낀 것처럼 이렇게 멍한 느낌이 자주 지속되면 이 증상을 그냥 방치했다가 잘못하면 안 좋은 상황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가 멍해지는 증상을 브레인 포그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브레인 포그 원인, 증상, 또 치료 방법, 그리고 이 브레인 포그 중에서 진단을 해볼 수 있는 자가 체크리스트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rain fog란 단어는 brain은 이제 말 그대로 영어로 뇌, 포그는 안개라는 뜻이죠. 즉 브레인 포그 그러면 마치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 같은 그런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거 자체가 의학 용어는 아니에요. 근데 최근에 이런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흔하게 통용되는 단어고, 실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도 아, 저 brain fog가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사람마다 이제 정도는 다르지만 인지 능력 자체가 떨어져서 자기 생각과 표현을 명확하게 말하기가 어려워지고, 잠을 잘 못 자는 불면증, 활력 저하, 기억이 자꾸 깜빡깜빡하는 건망증, 또 기분이 자꾸 변하는 잦은 기분 변화, 이런 증상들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자의적으로 잠깐 멍하니 휴식을 취하는 것과는 다르기 때문에 브레인 포그 증상이 의심된다면 정확한 진단 및 치료를 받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Brain fog는 그 자체로 어떤 질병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런 브레인 포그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확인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Brain fog가 생기는 원인은 면역 시스템과 호르몬의 변화, 스트레스, 수면 부족, 운동 부족, 또 최근에는 우리가 long COVID라고 그러죠. 코로나십구 부작용 등으로 비교적 젊은 분들한테도 흔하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원인이 되면 뇌에 이제 산소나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뇌신경에 염증성 반응이 생기고, 이로 인해서 또 자꾸 멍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도 감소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가끔 아주 심한 브레인 포그 증상이 계속되는 경우에 어떤 기저질환의 악화, 뇌혈관 질환, 신경외과적 질환 등을 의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정밀 검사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이런 브레인 포그 증상이 느껴지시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실제로 그렇게 대수롭지 않고 그냥 스트레스로 인한 일시적인 증상일 수도 있는데요.
어떤 경우에서는 이게 심각한 뇌의 병을 알려주는 신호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을 계속 방치해 두게 되면 뇌신경의 염증성 변화라든지 혈류 변화가 오랫동안 지속돼서 우리가 우려하는 어떤 심각한 뇌질환의 진단 시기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증상을 방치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인기 있는 티비 드라마가 있었죠. 거기서 여주인공이 뇌종양이 있었습니다. 저도 그 드라마 앞부분을 좀 봤는데 거기서 보면 갑자기 정신이 멍해지면서 다른 곳에 있는 비현실적인 그런 느낌이 생기면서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정신이 돌아오면서 어, 내가 무슨 일이 있었지? 어, 이런 설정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드라마 속에서는 뇌종양이었고 실제 뇌종양 환자에서도 이런 브레인 포그 같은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증상이 단순한 스트레스로 인한 브레인 포그 증상인지 이런 뇌종양 같이 심각한 질병의 어떤 위험 신호 사인인지는 전문의를 만나서 상담을 해보시는 것이 그걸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도 뭔가 멍한 것 같은데 아, 이게 소위 말하는 브레인 포그 증상인지 걱정되신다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에 대해서 하나씩 체크를 해보시도록 하십시오. 대화 중에 단어들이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다. 무언가 눈으로 읽을 때 집중이 잘 되지가 않는다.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기가 힘들어진다. 소지품이나 이런 것들의 위치가 핸드폰을 어디다 뒀지? 이런 식으로 위치가 잘 기억이 나지 않는 깜빡깜빡할 때가 점점 잦아진다. 그리고 뭔가 뒷목이 꽉 뭉친 것 같고 뭐 혈관이 막힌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런 묵직한 두통이 자주 온다. 말을 할 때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어, 마치 술 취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다. 잠을 많이 잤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꾸 잠이 쏟아진다. 이런 것들이 어떤 브레인 포그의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네다섯 가지 이상 체크가 되신다면 브레인 포그 증후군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 적극적인 검사나 개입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전문의를 만나 보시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우선 정확한 검진을 통해서 뇌 건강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죠. 진짜로 우리가 우려하는 심각한 질환이 원인이 돼서 브레인 포그 같은 증상이 생긴다면 그 원인을 찾고 그 원인에 맞는 치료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뇌 기능을 개선하는 뭐 주사를 맞는다든지 뇌 기능 개선 약을 복용하는 것도 그 중에 한 방법이고요. 자율신경 기능 같은 것들의 불균형으로 인해서도 그런 증상이 생기기 때문에 뭐 자율신경에 대한 치료, 어, 약물이나 또 주사 치료 같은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머리에 안개가 끼는 것처럼 멍해지는 증상, 브레인 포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히 그냥 아, 요즘 좀 머리가 멍한 것 같네, 피곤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고 너무 증상을 가볍게 생각하고 방치하다가는 중요한 질환의 사인을 무시해서 치료 시점을 놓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 피곤한 걸 넘어서 몽롱하고 멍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계속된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꼭 병원에서 전문의를 만나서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지금까지 참포도나무병원 신경외과 정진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